네, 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. 여기는 일산 서구의 탄현마을 한매도서관 앞에 있는 음, 꽃동산 다육이 매장에 왔습니다. 레드타이거 마리아. <laughs> 대단합니다. 어, 그런데 이제 제가 표현할 때는 이런 거죠. 음, 이런 입장은 어차피 하엽이 져야 돼요. 그리고 올 여름이 두 달이 해 일조량이 짧아서 어, 대품, 대형 품종이 약간 이런 정도의 상처처럼 보이는 부분이 많은데, 그거는 올 여름이 두 달이어서 어, 해 일조량이 부족해서 생겼다고 하더라고요. 농가에서 무름병이나 깍지나 이런 병이 아니기 때문에 괜찮다 괜찮다 하시더라고요. 자, 그러면 꽃동산 다육이에서 뭘 준비했냐면, 자, 갑니다. 일 번부터. 여기는 좋아요. 선물도 있고 가격도 좋고 상품도 좋고. 왜냐하면 뭐 같아요? <laughs> 약 파시는 분? <laughs> 아유 참나, 그렇게 잘해요 내가. 자, 왜 좋으냐면 대표님이 이십 년 정도 노하우를 가지고 계신 분이고, 어, 그 분들이 그분이 직접 강추하는 상품이기 때문에. 레드 다이아몬드 펄 얼마예요? 십만 원. 어, 뭐 줘요? 조니 워커. 자, 일 번. 에이, 쓰지 마요. 그냥 일 번 주세요 라고 하면 됩니다. 자, 십만 원 결제하고 선물까지 해서 두 개 받으면 됩니다. 자, 안 쓰기, 안 쓰기. 그러나 사진 찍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? 볼륨 조절, 볼륨 버튼과 그 다음에 온오프 스위치를 동시에 누르면 지금 보는 상품의 사진이 갤러리에 가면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어우 세상에, 아우, 샴페인 육만 원이요? <laughs> 잠깐만요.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여요. 그럼 네가 돌아라. 나나나나난. 아유 세상에 노래도 못하고. 자, 이렇게 이렇게 나나나나난. 자, 샴페인 육만 원. 아유 선물 갑니다. 누브라 만원. 자, 이 번이에요. 적지마, 적지마. 자, 샴페인 누브라 이 번 샴페인 육만 원 결제하면 누브라까지. 자, 갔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아까 봤던 훔쳐봤죠? 레드 타이거 마리아 이십오만 원. <laughs> 핸들 육만 오천 원. 네. 아우, 선물 있으니 좋네. 삼 번 쓰지 마시고. 예, 그리고 이제 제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. 자구 하나에 오만 원씩만 띄어도 어디야. 하나, 둘, 세 개. 여기 또 있어요. 작은 애인 삼만 원? 그러면 야만 띄어도 십오만 원이구만. <laughs> 어디 자구 또 있어? 그러니까 이런 자구, 레드 타이거 마리아는 이런 자구 하나만 해도 오만 원 갑니다. 가구도 남아요. 그리고 또 이래요. 여기 여기 있잖아요. 딱 적심해갖고 얘 십만 원. 밑에는 애기 나올 때까지 기다려. 그러면 돈이 <laughs> 아유, 자, 레드 타이거 마리아 이십오만 원 됐죠? 육만 오천 원까지 선물. 얘가 핸들 육만 오천 원이래요. 자, 그리고 꿈에 그리던 아유 다남다 이게 원종 배션. 음, 으짜짜짜짜. 예, 원종 배션. 음, 선물 밥그린 그냥 말지 않죠? 자, 칠, 사 번 갔어요. 자, 그 다음에 오 번 갑니다. 어, 곤지군생이요. 연지는 어디 갔대? 아우, 멋있네. 참, 완전 다남 스타일이에요. 레드 삼만 원을 줘요? <laughs> 아, 이십만 원. 왜냐면 곤지가 그 매니아방에서 완전히 고가 품종이에요. 완전히. 그러면 제가 다시 또 얘기합니다. 요런 부분은 왜냐면 그 구독자님들이 마음에 걸리잖아요. 근데 이번에 창, 음, 약간 군생 고가 오래된 애들이 올여름이 아니네요. 이제 작년 됐네 벌써. 작년 여름에 두 달에 일조량이 부족해서 이런 부분이 많이 생겼더라고요. 어, 근데 다 하엽으로 져요. 마데카솔이요? 아유, 안 발라도 됩니다. 자, 곤지군생 이십만 원, 레드 삼만 원, 삼만 오천 원 증정. <laughs> 증정을 왜 안 써놨어? 어떤 분들은 또 이십삼만 오천 원 보내요? 아이, 그건 아니죠. 이십만 원 보냅니다. 자, 그 다음에 아유, 나 참 황제니 치고 이렇게 이쁜 애기 처음 봤네. 자, 응, 황제니 군생 십오만 원이요? 응, 로얄 에보니요? 이만 오천 원 증정. 돈은 십오만 원만 되고 육 번이에요. 자, 육 번 사진 찍어요. 찰칵 찍었죠? 네. 어휴, 자, 오늘은. 자, 그 다음에 원종 에보니. 자, 이렇게. 아우, 세상에 원종 에보니 끝내줘요. 손톱 봐봐, 손톱 봐봐. 피멍이 있어요? 피멍은 빠지기도 하고 들기도 하고 또 들기도 하고 또 빠지기도 합니다. 자, 조니워커 짠. 결제 원종 에보니만 하시고, 예, 예. 선물은 이만 원짜리 조니워커 받으시고 칠 번이에요. 자, 그 다음에 팔 번. 어머, 세상에 흑장미 금군생? <laughs> 아유, 저 다남다육 눈, 눈 돌, 홀릭해요, 홀릭. 아유, 그러니까 참나 흑장미 금군생. 대단해요, 대단해요. 어우, 리디아 금 삼만 오천 원. 아우, 세상에, 야를 왜 판디야? <laughs> 아우, 세상님이, 어, 야는 흑장미 금 군생인데 야를 왜 팔어? 오 년만 갖고 있으면 백만 원도 넘겠구만. 자, 이십만 원에 리디아, 예, 금, 야도 금이에요? 응, 보이네, 보이네, 금이네. 리디아 금 삼만 오천 원 증정입니다. 어머, 세상에 흑장미 금 군생을 왜 팔어? <laughs> 이십만 원도, 응? 참, 어머, 세상에 이걸 왜 팔어? <laughs> 얼른 사, 얼른 사. 다남이, 다남이 사요? 자, 아유, 팔 번. 자, 그 다음에 구 번이요? 아솔리두스 십만 원이요? 야가 그렇게 멋있다는 애기구만. 야도판에 참 여기 사장님 이제 지-, 짐 정리하시나? <laughs> 어? 응, 저기, 뭐, 저기 점포 정리하시나? 자, 구 번. 어, 아, 아솔리두스 십만 원, 지젤 이만 원. 예, 됐지요? 예, 예. 그 다음에, 예, 레드 다이아몬드 펄 십 번이요. 어우, 세상에 진짜 멋져요. 궁전 이만 오천 원짜리 갑니다. 십 번이에요. 어우, 레드 다이아몬드 펄이요. 하, 뭐, 어우, 세상에 진짜 끝내주네. 끝내줘요. 딱 한 개씩밖에 없어서 제가 딱 하나 나가면 더는 없지요? 예, 뭐 없지요? 자, 십 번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십일 번.
가이아 이십팔만 원이요? 어휴, 세상에. 그, 음, 매니아방 가면 가이아가 없는 사람 없어요. 어우, 그러니까 난 매니아도 아니야. <laughs> 선물 아이, 예, 아메스트로 삼만 원. 가이아 이십팔만 원이네요. 예, 아메스트로 삼만 원 갑니다. 아우, 세상에. 한번 보기만 할까요? 이십팔만 원짜리 가이아? 에휴, 세상에. 음, 그러니까. 자, 이십팔만 원 결제하고 아메스트로 갑니다. 자, 그 다음에 어디로 잊어버리면 안 돼요. 나 못 불러. 자, 여기. 원종해보니 십이만 원 결제하시고 환엽이네요. 환엽은 왜 안 썼디요? 예. 핑크블로썸 삼만 원 갑니다. 환엽 원종 에보니 십이만 원. 그 다음에 핑크블로썸이요. 두 개 다 좋아요. 왜냐면 이 환엽이 그 에보니 중에서도 환엽이잖아요. 입장이 넓다는 뜻이고, 이 핑크블로썸은 그 제가 진짜 멋져요. 어, 얘는 조금 애기잖아요. 조금만 더 다지면, 일, 이 년만 더 다지면 어, 어주 끝내줍니다. 자, 십이 번. 자, 원종 에보니 핑크블로썸 되셨죠? 자, 그 다음에 십삼 번. 자, 이글스 칠만 원, 파이어필라 이만 원 선물. 어머 세상에, 이글스 참. 그러니까 확실히 매니아 방에서 키운 애기들은 어우 세상에. 여기 그 꽃동산 다육이 대표님이 이십 년 매니아세요. 응, 그래서 이십 년 매니아님이 키우신, 예, 어우 멋집니다. 파이어필라 이만 원 끝내주죠. 자, 그 다음에 여기 로또요? 어휴, <laughs> 로또 깜놀. 어, 크리스보니. 예, 어우, 크리스보니도 거의 금 수준. 어우, 로또가 쌍두요, 쌍두. 세상에. 응, 가격? 응, 근데 선물도 있잖아요. 이 가격도 좋구만. 응, 로또가 쌍두 칠만 원 결제하시고 크리스보니 하나 주고. 십사 번. 십사 번이야. 자, 갔어요? 어휴, 세상에. 선물은 또 왜 줘요? 딱 자르면은 저기 사만 원씩, 오만 원씩 두 개면은 십만 원. <laughs> 나 이제 볼 때마다 어떤 생각이 들어요? 그 재테크, 재테크, 재테크가 자꾸 떠올라. <laughs> 아유, 자, 그 다음에 레디시 십만 원이야. 짠! 어머 세상에. 응, 레디시가 십만 원. 화이트 콜로라타 선물 하나. 어우 세상에. 이렇게 묵은 레디시를 세상에. 어휴, 이, 삼 년만 더 키우면 이 레디시가 어떻게 해요? 구독자님들? 완전히 초대형 품종이고 가격도 세고 그래요. 자, 레디시 십만 원, 화이트 콜로라타 선물. 자, 그 다음에 십육 번. 아우, 세상에. 배선 아이스 군생 이십이만 원. <laughs> 아유, 나, 아유, 또 사고 싶어요? 예, 참아야지. 카시오피아 육만 원. 예, 야, 야만 해도 좋아요? 아우, 세상에. <laughs> 야만 해도 좋아요? 에이, 참. 몇 번이에요? 십육 번.
패션 아이스 군생 이십이만 원 결제하면, 예, 카시오피아 육만 원 드린다는 겁니다. 아유, 끝내줘요, 끝내줘요. 대단합니다, 대단합니다. 자, 봤죠? 십육 번이에요. 자, 사진 찍으셔요. 자, 사진 찰칵. 아유, 애기들이 저기 계좌이체를 좀 시켰어요. <laughs> 아유, 자, 마디바 십만 원. 대단히 멋있죠? 아우, 싸. 오만 원짜리 수입품 별 볼 일 없는 애들도, 얘는 저기예요. 그, 수입 아니에요. 뿌리 다 내린 애기입니다. 자, 칼리스토 만 원. 아유, 세상에. 그래도 십 퍼센트. 무료 택배까지 하면, 예, 그죠? 십사 퍼센트. 자, 황제 마리아. 어우, 나 깜놀. 참나. <laughs> 하나, 둘, 셋 할까요? 황제 마리아 육십만 원, 원종 해보니 십이만 원. 어, 끝내주죠? 어, 괜찮았어요? 아우, 대단하다. 육십만 원, 육십만 원. 구경합니다. <laughs> 어우, 세상에. 예, 그리고 이제 얘만 해도 십이만 원짜리. 아유, 차원이 틀리네. 차원이 틀려. 세상에. 예, 이렇게 완전히 두 개 갖다 놓고 밴드방에서 자랑해요? 아유, 참나. 누가 사는가 볼겨. 응? 육십만 원짜리. 예, 선물을 십이만 원짜리 받으시는 분 누군지 볼겨. 자, 십팔 번. 황제마리아 육십만 원 결제하시면 원종해보니 십이만 원 갑니다. 끝내줍니다. 대단합니다. 대단합니다. 자, 갖고. 자, 그 다음에 핑크 션샤인. 어우, 십이만 원. 예, 클레모 십만 원이요? <laughs> 클레모도 괜찮고 핑크 션샤인 더 좋아요? 그럼 자, 십구 번 핑크 션샤인 십이만 원. 자, 클레모 만 원. 자, 짠짠짠짠. 아우, 세상에. 완전히 그러니까 이렇게 볼 때하고 또 틀리잖아요. 봐봐. 내가 말했지. 이렇게만 보면 안 돼야. 이렇게. 자, 클레모 갔죠? 십구 번. 자, 십구 번 사진 찰칵. 자, 그 다음에 푸에블라. 어우, 세상에 십만 원. 조니워커 이만 원. 자, 푸에블라 멋있어요? 어, 저희 키핑장에서 어떤 언니가 저한테 그랬어요. 푸에블라 또 그만한 거를 어디 갔더니 얼마에 샀다. <laughs> 누가 알아도 안 보고 덜컥 사래. <laughs> 아유, 버킷리스트가 딱 있어가지고 내가 푸에블라를 사야지 그러면 상품 제일 좋으면서 가격대 가장 저렴할 때 딱 사는 거죠. 음, 아이, 누가 이 그냥 일바다에 딱 사래. 그죠? 자, 이십 번이었어요. 자, 그 다음에 이십일 번. 어휴, 톰슨 십만 원에 조니워커. 아유, 조니워커 아직도 많은가 봐. 술은 먹어 치워야 되는. <laughs> 아유, 자, 봤죠? 이십일 번. 톰슨 십만 원. 자, 조니워커. 톰슨요? 아유, 톰슨 야도 품종이, 그, 저기, 고가 품종이라고 나한테 그러더만. 뭐, 조니워커는 선물로 주고 이십일 번. 멋지죠? 자, 그 다음에, 자, 어머 세상에, 곰말이야. 금인, 금, 금은 왜 안 썼디야? <laughs> 어, 제가 볼 땐 다 이 금이 보이죠? 백금 아니에요? 금 보이구만. 금 왜 금은 금자 소리는 안 썼디야?
아우, 세상에. 자, 곰마리아. 음, 십이만 원 제이드스타 A타입이에요. A타입. B, B타입이에요. 어우, 나 그거, 잠깐만요. 제이드스타, 저도 이 세 개 다 있거든요. 블랙 제이드스타랑. 근데, 어, 이렇게 애기 때는 모르겠던데 크니까 제법 제이드스타 포스 나더라고요. 자, 곰마리아 결제하시면 제이드스타 갑니다. 이십이 번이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십삼 번. 자, 헬리아 묵은둥이. 어우, 세상에, 묵은둥이라고 해도 자구뿡 자구뿡 자구가 몇 개 있어요? <gasps> 거봐, 앞에만 봤으면 큰일 날 뻔했어. <laughs> 에휴, 참나. 자, 어, 헬리아 육만 원이요? 그래도 선물 주네. 야는 누브라가 블랙 누브라 같아요. 내가 블랙 누브라 있거든요. 진짜 멋져요. 자, 어, 찰칵 했어요. 이십이 번 헬리아 목둥이. 야는 변이 왔어요. 봐봐, 여기 변이 왔죠? 변이 왔죠? 어휴, 내 눈에 딱 보여. <laughs> 어, 누브라 선물, 어, 블랙 누브라 같아요. 그쵸? 음, 블랙 누브라 같아요. 선물도 좋아. 자, 그 다음에 황진이 십이만 원. 끝내줘요? 예, 비스트 자이언트 이만 원 선물 갑니다. 어, 대단히 멋집니다. 자, 여기는 그 일산 서구, 음, 탄현마을에 위치한 한매도서관 맞은편에 그 꽃동산 다육이라고 제가 왔는데, 여기는 이렇게 관엽식물이 있고, 그 다음에 매니아님 하는 keeping house도 있고, 어, 사장님이 어떻게 해요? 예, 예, 십 년 정도 매니아 하다가 여기 가게 온 지만 십, 한 칠, 팔 년 그렇게 되셨다고 합니다. 약 십오 년 이상을 매니아 생활 하시면서 저하고 이 년이 돼서 우리 구독자님께 선물을 해드리고, 이렇게 해서, 어, 매니아 박사, 박사 매니아이신 사장님이 강추하신 상품을 구경했습니다.